헤르만 바빙크의 하나님의 큰 일 제십일 장 창조와 섭리 제일 절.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 역사로 말미암아 존재하고 곧바로 섭리 역사로 보살핌 아래에 있다. 이제 창조로부터 곧바로 섭리에로 이끌어준다. 세상 전체가 혹은 그 피조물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로 말미암아 존재하게 된 그 순간부터 그것들은 곧바로 하나님의 섭리의 보살피심 아래에 있게 된다. 창조와 섭리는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고 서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 그리고 이신론의 온갖 위협에 맞서서 창조와 섭리의 이 불가분리의 연관성을 주장하는 것이 지극히 중요하다. 이신론 사상에서는 본래의 창조는 기꺼이 받아들이지만 그 나머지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세상으로부터 떠나셨고 세상이 스스로 돌아가도록 내버려 주셨다고 주장한다. 이신론은 합리주의, 즉 이성이 그 자체의 재원을 통해서 모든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을 불러일으켰다. 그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펠라기우스주의자들은 사람의 의지 자체로도 구원을 성취할 수 있다는 사상을 불러일으켰던 것이다. 이신론에 따르면 사람의 이성뿐만 아니라 그의 의지도 독자적으로 창조되었고 영구한 능력과 에너지를 부여받았으므로 결국 중보자의 구원 사역이 쓸데없다는 것이다. 이러한 이신론의 왜곡된 경향으로 볼 때 창조와 섭리 사이의 관계를 붙잡는 것이 필수적인 일이다. 성경이 바로 그 둘의 관계를 붙잡고 있다. 성경은 섭리의 역사를 살리고 보존하는 활동으로 새롭게 하며 말씀하며 뜻하며 일하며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며 보살피며 심지어 창조하는 활동으로까지 말씀한다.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이 세상을 홀로 버려두고 멀리 떠나셔서 그냥 바라보고만 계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이 모든 표현들을 속에 암시되고 있다. 처음 세상을 존재하게 하실 때와 마찬가지로 그 세상을 계속해서 존재하게 하시는 때에도 덕, 힘, 전능함, 그리고 신적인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역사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모든 탁월하심과 그의 전 존재와 더불어 온 세상과 그 모든 피조물 속에 임재하신다. 우리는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는 것이다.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그는 가까운 데 계시는 하나님이시며 먼 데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다. 아무도 여호와께서 보시지 못하도록 은밀한 곳에 자기 자신을 숨길 수가 없다. 그는 천지에 충만하신 것이다. 피조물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본질대로 존재한다. 피조물의 현재의 존재 자체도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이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모든 세상을 지으신 그 아들이 그 이후로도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만물 앞에서 살아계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서 있으며 또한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창조되고 새롭게 되는 것이다. 제이 절 하나님과 피조물은 반드시 구별되며 동시에 둘 사이는 분리될 수 없다. 따라서 섭리를 계속적인 또는 점진적인 창조라고 부르기도 한다. 창조와 섭리 사이의 관계를 진지하게 강조하는 만큼이나 둘 사이의 구별에 대해서도 똑같이 강조해야 하기 때문이다. 창조만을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면 이신론에 빠지게 되고 창조와 섭리의 구별을 무시해버리면 범신론에 빠지게 될 소지가 있다. 범신론이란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근본적인 차이를 무시하고 만물과 하나님을 서로 동일한 것으로 보거나 혹은 동일한 존재의 두 가지 면으로 보는 입장이다. 성경은 이신론의 이단도 범신론의 이단도 모두 철저하게 배격한다. 이는 하나님이 창조의 일을 시작하시는 것만이 아니라 그 일을 완성하시며 또한 창조의 일로부터 안식하는 것으로 제시한다는 사실에서도 이를 충분히 드러낸다. 창조란 무엇인가? 무로부터 존재하게 하는 것을 시사하며 유지란 이미 주어진 존재를 지속하도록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과 세상이 이렇게 본질상 다르다는 사실을 붙드는 것이야말로 최고로 중요한 일이다. 이 차이를 가볍게 여기거나 부인하는 자는 누구든지 거짓 신앙으로 만드는 것이요, 하나님을 피조물의 위치로 끌어내리는 것이요. 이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를 영화롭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았다고 하며 영광을 그들에게 돌리는 것과 본질상 동일한 죄를 범하고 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다.
만일 하나님이 세상과 동일하며 또한 인류와 본질적으로 구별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사람들의 모든 생각과 행동이 곧바로 직접 하나님의 책임으로 돌려져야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죄 역시 하나님의 책임이 되어버린다. 요컨대 더 이상 죄라는 것이 없게 된다는 말이다. 물론 성경의 진술에 따르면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 독자적으로 있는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신다. 하나님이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의 행위들을 살피신다. 우리는 토기장이의 진흙처럼 또한 겨눈 자의 손에 들린 톱처럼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다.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는 사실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아니다. 그때에는 하나님께 의존한다는 것이 전혀 다른 성격을 띠게 된다. 인간은 그때 합리적이고 도덕적인 본질을 잃고 피조물에게 굴복되어 버린다. 죄에게 종이 되는 사람은 자신을 비하시킬 뿐이며 하나님께서 부정적으로 쓰시는 도구가 되어버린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며 자칭 선지자들의 입에 거짓말하는 영을 집어넣으시며 사탄을 수단으로 하여 다윗으로 하여금 백성을 계수하도록 부추기셨고 그가 사람의 마음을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시며 그가 사람에게 미혹의 역사를 보내셔서 거짓을 믿게 하시며 또한 그가 많은 사람을 망하게 하는 표적으로 그리스도를 세우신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가 죄도 감찰하신다는 사실과 관계없이 성경은 또한 죄의 원인은 하나님에게서가 아니라 사람에게 있으며 따라서 죄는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 사람의 책임으로 돌려야 한다. 이 점을 확고하고도 단호하게 주장하고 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시며 거룩하시며 거짓과는 거리가 먼 분이시다. 그는 빛이시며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그는 아무도 유혹하지 않으신다. 그분은 선하시고 순결한 모든 것이 넘치도록 흘러나오는 샘이시다. 그분은 모든 율법과 양심에서 죄를 금지하신다. 죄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으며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가 사람의 책임이라는 이러한 성경의 두 가지 갈래의 가르침은 하나님과 세상이 서로 분리되어 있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서로 본질적으로 구별된다는 논지가 성립해야만 비로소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것이다.
성경과 신학이 섭리를 다룰 때 유지는 물론 협력을 논하는 것은 바로 이를 올바르게 다루기 위한 것이다. 이는 곧 일어나는 모든 일의 제일 원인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 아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피조물들이 제이 원인자들로서 적극적으로 활동한다는 사실을 밝혀준다. 한편 피조물들이 제일 원인과 협력한다는 사실을 정당하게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다. 심지어 무생물에게서도 마찬가지로 악인과 선인을 위하여 똑같이 해와 비를 내려주신다. 그는 이때 해와 구름을 사용하신다. 모든 이성적인 피조물들도 하나님으로부터 이성과 의지를 부여받았으므로 하나님의 섭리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것이다. 인간의 삶 속에는 우리가 제기하는 수수께끼들은 우리 스스로가 도저히 풀 수가 없다. 그러나 하나님과 세상을 결코 분리될 수 없다. 그러므로 인생의 모든 수수께끼의 방향이 이 진리로 향해야 한다. 제삼 절 창조와 섭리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격려와 위로를 준다. 이렇게 하면 창조와 섭리의 교리는 우리에게 격려와 위로가 풍성하다. 인생에는 우리를 짓누르고 우리가 살고 행동할 힘을 우리에게서 빼앗아가는 것들이 너무도 많다. 우리 인생의 길에서 온갖 괴로움과 실망거리들이 놓여 있다. 끔찍한 참사와 재난들이 일어나 수백 수천의 생명들이 이름 없이 고통 속에서 죽어가기도 한다. 뿐만 아니라 일상적으로 평온하게 나아가는 삶 속에서도 이따금씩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의혹을 불러일으키는 것들이 있는 것이다. 불안과 두려움의 벌레가 모든 존재들을 갉아먹고 있다. 비단 불신자들과 경박스러운 자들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까지도, 심지어는 경건한 사람들까지도 이런 심각한 현실의 끔찍스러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다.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이 아무런 목적도 없이 사람을 땅에 창조하셨다는 것이 있을 수 있는가라는 의문이 마음에서 복받쳐 올라 입술로 터져 나오기도 한다. 그러나 이 침체에 빠져있는 그리스도인은 다음 순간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믿는 믿음으로 다시 머리를 높이 들어 올린다. 마귀가 아니라 하나님이 전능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그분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다. 세상 전체의 각 부분을 모두 다 오로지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 그는 세상을 지탱하시는 것이다.
그는 만물이 모두 합력하여 모든 것이 그가 정해놓으신 그 목적에 모아지도록 그렇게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 하나님의 섭리에는 이처럼 유지와 협력과 더불어 통치라는 세 번째 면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그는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며 그의 왕권은 영원 무궁하도록 지속된다. 세상과 그 역사와 인류의 삶과 운명을 통제하시는 것은 우연도 필연도 임의의 역사도 강제력도 그저 변덕이나 운명도 아니다. 모든 제이의 원인들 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과 신실하신 아버지의 뜻이 역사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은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아는 사람 이외에는 그 누구도 진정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할 수가 없다. 섭리를 믿는 믿음은 구속을 믿는 믿음과 가장 밀접한 관계 속에 있다. 사람들은 각종의 신을 거명하며 그 신들이 만물을 살핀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그들 중 어느 누구도 만물을 유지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하나님이요 자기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그리스도인의 고백은 알지 못했다. 그리하여 이교도에서는 신의 섭리에 대한 믿음이 의심으로 흔들리고 또한 삶의 다사다난함의 사실에 비추어서 그들의 믿음이 부적절한 것으로 여겨졌던 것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의 섭리를 망령되이 조롱하고 그 존재를 부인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죄사함과 그의 영혼의 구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그리스도인들은 사도 바울과 더불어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도 결코 그 사랑에서 끊지 못하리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는 것이다. 바울과 함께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리스도인은 이처럼 마음의 기쁨과 충만함 가운데서 땅을 불러 함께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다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으시고 죄 가운데서 우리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셨습니다.
오늘도 만물을 다스리시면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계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삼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나이다. 무한한 영광을 유일하신 홀로 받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